제가 평생무료 주식투자 카페에서 전해드리는 종목 진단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코로나 바이러스 폐렴 관련, 우한 폐렴 관련된 종목 바이오니아와 일양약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거냐 아니면 스톱을 해야 되느냐를 놓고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어떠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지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한에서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만큼 흔히 말해서 확산이 되는지가 관건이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확인 여부에 대한 부분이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부분을 그 메르스와 사스로 좀 비교를 해봤을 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 언론을 통해 뉴스원에 대한 그 언론사인데요. 일단 보면 사스는 2002년 11월에 발병해서 2003년 7월에 종식했다. 9개월 동안 유행을 했다. 이 기간에 8,096명이 감염돼서 774명이 목숨을 잃었다. 한 10% 이하의 치사율을 좀 보였고, 메르스는 2015년 5월에 발병해서 12월에 종식이 나왔다. 그래서 이 두 가지 그 질병 같은 경우에는 한 7, 8개월이 걸렸다. 그러면 이번에 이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도 6개월 이상은 좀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겠느냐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일단 코로나 바이러스가 얼마만큼 좀 지금 현재로 봤을 때 얼마만큼 수준의 그 파급력을 좀 보이고 있는지에 대한 부분은 우한 폐렴보다 사스가 좀 높고 메르스보다는 좀 높은 그런 수준으로 예측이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스가 지역사회 전파로 전세계 37개국에 퍼졌고 확진 환자가 8,000명에 달았다. 우한 폐렴은 확진자가 2,300여 명의 수준이다. 그래서 메르스는 국내에서 186명이 확진 환자가 발생했지만 대부분 병원 내 감염으로 지역사회 전파가 거의 발생하지 않았다. 이런 부분들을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중국 내에서 유튜브를 보면 상당히 좀 많은 확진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중국 정부에서 축소 발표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사망자가 이제 얼마만큼 늘어나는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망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난다라고 하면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사스 때도 그랬고요. 그리고 메르스 때도 그랬고 주식시장 판을 뒤엎지는 못했다라는 건 좀 염두를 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단기적으로 끝났다라고 하는 부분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시간이 좀 많이 주가가 많이 하락을 하는 부분에 있어서 다시 이제 되돌리기 위해서 시간이 상당히 많이 소요가 되기 때문에 그 주식 투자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짜증나죠. 하지만 결국에는 원 위치까지 도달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좀 긍정적인 흐름은 이 불치병으로 인해서 기하급수적으로 사망자가 늘어나면은 이 흔히 말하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더 확산이 되고 더 이슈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지만, 오늘 아침에 그리고 점심 정도에 나왔었던 이런 뉴스들은 좀 긍정적인 뉴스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홍콩대 연구팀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 개발에 성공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 뭐 이런 거는 이제 임상 실험을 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뭐 빠르게 임상 실험을 해도 뭐 6개월 정도에서 1년 정도는 소요가 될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어서, 그렇지만 뭐 백신 개발을 성공했다라는 것 자체는 좀 긍정적으로 보셔야 될 그런 부분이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 백신을 개발하기 위해서는 이 바이러스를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 호주에서 다시 바이러스 재생산에 대해서 성공을 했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글로벌적으로 WHO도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좀 최근에 좀 중점적으로 중국에서 발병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상당히 중점적으로 좀 연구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언급을 했기 때문에 조만간 뭐 관련된 이야기들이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확진이 얼마만큼 더 나오고 사망자가 나오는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흔히 말하는 이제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이게 지금 솔직히 말해서 질병 관련된 주식 투자 관련된 테마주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좀 죽어나가기 때문에 저는 뭐 그렇게 테마주로서 매매를 하기에는 좀 그렇죠. 사람 죽어나가는 게 테마주로 좀 엮여가지고 좀 그렇지만 어찌됐든 좀 관련돼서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테마주가 어느 정도의 이슈로 형성이 됩니다. 형성이 되고 나서 어떠한 이제 예전에 학습 효과라고 해서 예전에 많이 올라갔었던 종목들이 올라가게 돼 있죠. 그래서 뭐 잘 아시다시피 그 메르스나 사스 때 예방이라든지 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종목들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이제 다양한 종목으로 이제 전이가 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올라가면 다른 반도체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는 것처럼 시장에서 대장을 보이고 있는 종목들이 좀 쉬어갈 때 다른 종목들로 이제 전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 흐름들을 보시면 뭐 진원생명과학이나 뭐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좀 이따 뭐 보여드리겠지만 많이 올라간 종목들이 좀 쉬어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이고 있는 부분에서 다시 이제 2차적으로 다양한 종목으로 확대가 되는 그런 부분의 흐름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종목별 차별화가 나오죠. 어떠한 종목들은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고 또 어떠한 종목들은 추가적인 상승이 더디게 나오거나 하락으로 전환이 되는 경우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이 나온 다음에 소멸이 된다. 뭐 이런 거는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기 때문에 뭐 적어 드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다양한 종목 확대나 확대 정도 이 전이 되는 그런 부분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미증시가 최근에 많이 올라간 부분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의 명분을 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좀 명분을 찾았다라는 부분인데, 어제 반등이 좀 나왔죠. 그래서 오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겠으나, 일단은 홍콩 시장이 열렸지만 홍콩 시장은 뭐 한 3%, 약 3% 정도 하락을 해서 마감이 됐기 때문에 뭐 그동안에 많이 못 떨어진 거 한꺼번에 같이 떨어졌다라고 좀 보고 있고, 유럽 시장도 좀 긍정적인 흐름을 보이기 때문에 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하락은 좀 진정이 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안전히 끝난 건 아니다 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럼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뭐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른 어떤 종목들도 다 이런 종목에 대한 전략이 필요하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저점에서 잡느냐 것 같은데요. 얼마만큼 저점에서 잡는지가 가장 큰 핵심 포인트입니다. 테마주가 테마주기 때문에 상당히 변동이 크죠. 특히나 마이너스 플러스 30% 지금 변동성을 보이기 때문에 상당히 변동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저점에서 잡는 게 제일 뭐 중요한 그런 포인트라고 좀 보고 있고요. 저점에서 잡고 어느 정도 잘 버티기만 하면 뭐 플러스 50% 이상은 뭐 상한가 한 번 정도 나오는 뭐 이상 나오면 바로 50%이기 때문에 뭐 잘만 버티면 엄청난 수익이 나올 수도 있고요. 하지만 좀 오늘같이 장 초반부터 좀 밀리는 흐름이 나거나 그리고 백신 관련된 이야기가 나와서 좀 지지부진하면 좀 약세 흐름을 보일 수도 있다. 하지만 이 사스나 메르스 때도 마찬가지로 한 6개월, 7, 8개월 정도는 뭐 이어졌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종목별 흐름은 이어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장기적인 시장의 조정을 주는 건 한계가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차별화의 흐름으로 개별적인 성향을 지닌 종목들은 여전히 많이 상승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기회를 잘 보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저점에서 매수를 하셨다라고 하신 분들은 추세적인 대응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저점에서 못 잡았다라고 하면 철저한 단기적인 매매로 매매를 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어제 만약에 이제 상한가를 따라가셨던 분들은 오늘 장 초반부터 마이너스 한 10% 이상 갭으로 하락을 시켜버렸다는 거죠. 내일 또 어떻게 움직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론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서 못 잡았다라고 하면 결코 쉽게 수익을 낼 수 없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한 종목씩 얘기를 해보도록 하죠. 첫 번째 종목은 바이오니아인데요. 잘 아시다시피 바이오니아는 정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진단 키트를 허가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감염병 체외 진단 검사 제품 긴급 사용 제도를 시행을 한다라고 얘기가 나오면서 일단 오늘 장 막판에 장중에 마이너스 10%까지 하락을 했다가 마이너스 2%까지 낙폭을 줄였습니다. 내일도 역시나 이러한 뉴스가 시장의 뒷받침이 됐기 때문에 시간외에서도 플러스 10%로 마감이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일 장 초반은 뜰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9,000원 이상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일단 보시면 추세 자체가 지금 이제 상승에서 하락에서 이제 상승으로 이렇게 전환이 되는 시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9,000원 이상이 되면 수익을 좀 단기적으로는 좀 챙겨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9,100원에서 200원 정도는 수익을 좀 챙겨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보고 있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10,000원을 유지를 얼마만큼 잘 하는지가 관건일 것 같은데, 참고로 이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종목들을 보시면 진원생명과학이 2,000원대에서 6,000원까지 3배를 갔습니다. 예. 엄청나게 많이 갔죠. 모나리자 역시 3,500원, 600원대 했던 가격이 8,000원까지 갔습니다. 2배를 갔죠. 예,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이제 비일비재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새롭게 이제 바이오니아 같은 종목들이 저점 부근에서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앞에서 얘기해드렸던 대장주가 끌어주고 대장주가 쉬어갈 때 다른 종목들로 전이가 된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9,000원에서 뭐 100원, 200원 정도면 수익을 좀 챙겨야 되는 그런 시점이 아닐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이나 어제 시점에서 매수를 했던 분들은 수익을 좀 챙기는 그런 전략이 중요할 것 같고, 그제 뭐 20일, 23일 목요일이나 22일에 매수하셨던 분들은 버틸 수가 있죠. 왜 그러냐면 뭐 거의 밑에서 샀기 때문에 뭐 얼마만큼 뭐 10% 이상 하락을 한다라고 해도 뭐 이 구간 안에 있을 거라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분들 빼고는 어느 정도는 수익을 좀 챙겨야 된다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못해도 8,000원 정도는 유지를 해야 된다. 그러면 한 이 정도 구간에서는 좀 유지를 해야 그래도 추세가 살아있다라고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혹시라도 뭐 하락이 좀 크다라고 하면 오늘 저점 부분이죠. 7,500원 정도 선은 마지노선으로 이탈을 하지 않아야 된다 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좀 길게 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10,000원 이상을 보시면서 10,000원을 잘 유지를 하는지, 그래서 9,500원에서 10,000원 정도를 잘 유지를 하는지를 보고 나서 대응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그러면 뭐 한두 두세 배는 그냥 뭐 가는 그런 흐름들을 보였기 때문에 못해도 뭐 6,000원대에서 100%면 12,000원, 3,000원이죠. 그러면 앞선 고점까지는 움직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일양약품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양약품은 잘 아시다시피 시가총액이 다른 종목들보다는 좀 큽니다. 그래서 한 4,000, 5천억 정도가 되는 그런 흐름이에요. 그래서 역시나 오늘 장 초반부터 마이너스 3%로 하락을 했고요. 자, 종가가 저점 부근 마이너스 9%로 마감이 됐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내일 폐렴 관련주들이 갭을 떠서 시작을 하면 동사도 역시나 갭을 떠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한 26,000원대 정도에서 시작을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역시나 6,000원에서 7,000원 사이에서 얼마만큼 매물이 잘 소화가 되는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소화가 잘 되면 다시 이제 추가적인 상승이 28,000원 이상 움직일 수 있다라고 좀 보고 있고요. 단기적인 목표가는 30,000원 선까지 보셔도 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는데, 역시 이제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움직였었던 흐름들이라는 점에서 변동성이 상당히 좀 클 수가 있다. 그러면 변동성이 상당히 크면 마지노선은 24,000원 정도는 유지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 이 구간 안에서 움직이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엊그저께 매수했었던 21,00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벌써 한 30, 40% 정도, 20, 30% 정도 수익이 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버틸 수가 있죠.
하지만 지금 시점에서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24,000원이 가면 거의 한 7, 8% 정도 하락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상당히 좀 리스크를 안고 가시셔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를 하시고 정 마지노선을 정하겠다라고 하면 23,000원 정도 선은 유지를 해줘야 된다, 무조건. <clears throat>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내일 갭을 띄워서 상승을 하면 다시 28,000원에서 9,000원 정도에서는 수익을 좀 챙기는 그런 전략이 중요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기술적으로는 30,000원 정도까지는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길게 봤을 때 못해도 23,000원 정도는 유지를 해줘야 된다. 나는 더 러프하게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21,000원까지 보셔도 되겠다라고 보고 있는데 25,000원에서 21,000원까지는 상당히 좀 risky하죠. 마이너스 20%를 버티셔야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리스크가 크다라는 거를 잘 염두를 해서 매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이 코로나 바이러스 관련주들이 상당히 좀 많이 올랐고 시가총액이 적은 종목들로 매수세가 몰렸다라고 하는 거를 잘 염두를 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 네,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